안녕하십니까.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풀립승 성호입니다. 에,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에, 성호 스님 벽암록 제사 칙 덕산이 걸망을 메고 다니다. 수시 청천 백일 아래에서는 새삼스럽게 동쪽을 가리키며 서쪽을 획책할 수 없다. 시절 인연에 따라 모름지기 병에 따라 약을 주어야 한다. 그러나 말해보라. 놓아주는 것이 좋은가, 잡아들이는 것이 좋은가? 이를 시험삼아 거양해 보라. 본칙. 덕산화상을 찾아갔을 때의 일이다. 그는 바랑을 걸망을 메고 법당에 들어가 동서를 왔다 갔다 하더니 뒤돌아보면서 없다 없어 하고는 나가버렸다. 설두는 이 대목에서 간파해버렸다고 덧붙였다. 덕산이 산문에 이르러 말하기를 경솔하면 안 되지 하면서 유효를 갖추고 다시 찾아갔다. 위산이 앉으려 하니 좌구를 내밀면서 스님! 하고 불렀다. 위산화상이 불자를 잡으려 하자 덕산은 꽥! 소리를 지른 후 소매자락을 흔들며 나가버렸다. 설두는 다시 간파해버렸다고 덧붙였다. 덕산은 법당을 등지고 짚신을 신고 나갔다. 위산화상이 저녁 무렵에 수좌에게 물었다. 아까 온 신참자는 어디에 있는가? 그때 짚신을 신고 떠났습니다. 이 친구는 훗날 고봉정상에 암자를 짓고서 부처를 꾸짖고 조사를 매도할 것이다.
송. 한 번 보고 또 가서 살피나니 설상가상으로 위험할 뻔했네. 비기 장군처럼 포로가 돼 잡혀가면 다시 살아나올 사람 몇이나 되리야. 급히 달아났지만 놓아주지 않으니 고봉정상의 풀숲에 앉아있도다. 쩌쩌. 에, 사족을 덧붙이자면 <clears throat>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에, 덕산화상은 천성이 무척 용감무쌍한 사람이었다. 원래 그는 서쪽 땅에서 금강경을 강화하던 유명한 교학자였다. 금강경에 대해서는 해설서를 쓸 만큼 해박했던 터라 사람들은 그를 주 금강이로 부르기도 했다. 어느 날 남방의 마구니들이 마음이 바로 부처라는 말을 하면서 교학을 우습게 여긴다는 말을 듣고 그들을 혼내주러 길을 떠났다. 그러나 그는 마왕을 혼내주기 전에 풍주에서 떡장수 노파와 일전을 겨뤘는데 거기서 참패를 당하고 말았다. 이 어처구니 없었던 싸움의 전말은 이렇다. 풍주에 도착한 덕산은 <clears throat> 점심때가 되자 요기를 하기 위해 <clears throat> 기름에 튀긴 떡을, 떡을 사 먹으려고 길거리에 전을 벌려놓은 한 할머니의 가게를 찾아갔다. 어서 오슈. 그 걸망은 여기 내려놓으시고. 덕산이 걸망을 벗자 할머니가 지나가는 말로 물었다. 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슈? 금강경 주석서요. <clears throat> 아주 귀한 책이죠. 그, 그래요? 잘 됐구만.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스님이 가르쳐 줄 수 있겠어? 만약 잘 가르쳐 주면 <clears throat> 제가 공짜로 <clears throat> 점심을 공양하리라.
금강경이라면 뭐든지 물어보시오. 경에 <clears throat> 과거의 마음도 얻지 못하고 현재의 마음도 얻지 못하고 미래의 마음도 얻지 못한다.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라고 했는데 스님은 어느 마음에 점심하시려는지요? 죽은 강이라는 호칭을 듣는 덕산이지만 할머니의 이 질문에는 그만 대답이 콱 막히고 말았습니다. 대답을 못한 덕산은 약속대로 점심을 얻어먹지 못하고 쫓겨나고 말았다. 일패도지한 그가 다시 찾아간 곳은 용담의 숭신화상이었다. 아직 기가 덜 꺾인 그가 숭신화상에게 건넨 인사는 이러했다. <clears throat> 용담이라고 해서 찾아왔더니 용도 없고 뭣도 없구려. 그러자 화상은 그대가 용이고 못일세 하면서 슬쩍 비켰다. 한참 얘기를 나눈 덕산이 처소로 돌아가려 하는데 바뀜없이 캄캄했다. 화상은 친절하게 불을 붙여주었다. 덕산이 이를 받아드는 순간 화상은 훅 불어서 꺼버렸다. 이때서야 덕산은 활연대오했다고 한다. 이 같은 과거를 가진 덕산이 이번에는 위산화상을 찾아가 다시 한번 용감무쌍을 떨쳐 보인 얘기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 앞에서 본칙이다. 여기서 젊은 덕산이 위산화상한테 인사도 하지 않고 없구나 없어 하고 쏘아댄 것은 매우 무례한 언행이다. 요즘 말로 하면 별 볼 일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는 곧 자신이 조금 지나쳤다는 것을 알고 돌아가 선종의 법식대로 예를 갖추고 인사를 다시 했다. 그래서 그는 비기장군처럼 살아나올 수 있었다. 사람이 호탕하고 씩씩한 것은 큰 장점이다. 요즘 사람들은 너무 쪼잔한 것이 의미다. 그러나 너무 호탕해서 예의를 잃으면 곤란하다. 덕산은 호탕하지만 예의를 잃지 않은 덕분에 나중에 소리 지르는 임제와 쌍벽을 이루는 몽둥이질하는 덕산이 될 수 있었다. 놓아줄 줄도 알아야 하지만 잡아서 붙들어 맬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은 이를 두고 하는 말이다. 성호 스님 <clears throat> 벽암록 제사 칙.
덕산이 걸망을 메고 다니다 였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국태민안 조국통일. 감사합니다.